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정프로입니다. 자, 오늘 소개할 코인 바로 수이인데요. 자, 수이코인 지난 10월부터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계속해서 상승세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는 1200원대까지 시원하게 돌파를 했었고요. 지금 또 요 며칠간은 좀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지금 현재는 1100원 부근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여기서 어떻게 대응할지 막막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대응 전략 꼼꼼하게 준비해 왔고요. 수이코인 여기서 더 한번 펌핑이 나올 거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라고 먼저 말씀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꼼꼼하게 대응해야 될지 제가 지금 바로 알려드릴 거니까요. 지금 저와 같이 수이코인 대응하러 가보시죠. 자, 비트코인 6시까지만 해도 6,400만원대에 있었죠. 근데 불과 10분 만에 지금 6,100만원대까지 쫙 내려와 버렸습니다. 자, 그 이유는 지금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지금 현물 ETF 원래는 오늘 지금 승인 결과가 나오는 날이었죠. 자, 그런데 지금 이 SEC가 승인을 했다라는 소식과 함께 6,400만원까지 찍었었던 건데 지금 승인하지 않았다, 이거는 해킹을 당해서 그런 거다라고 하는 순간 10분 만에 6,100만원까지 내려오면서 지금 요 10분 사이에 천국과 지옥을 맛봤습니다. 자, 앞으로 여기서 또 어떻게 해야 될지 멘탈 털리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자, 여러분들 일단 걱정하지 마시라고 말씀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앞으로 비트코인이 계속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가 무엇인지, 그리고 앞으로 세력들의 방향은 무엇인지 제가 지금부터 하나하나 알려드릴 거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저만 믿고 잘 따라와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또 여러분들을 위해서 새로운 대응 전략 준비해 왔습니다. 자, 대응 전략 무료로 받아가시고요. 지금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요 알트코인들 어디에서 매수하고 매도해야 되는지 여러분들 타이밍 잡기 너무 힘드시잖아요. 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또 준비해 왔습니다. 자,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 받아가셔서 요 안에 있는 전략 그대로만 천천히 잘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아래 보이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이 코인 대응 자료집 안에는 현재 세력들의 평단가부터 이전 매집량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또 한번 펌핑시킬 수 있는지 제가 매수가, 매도가, 보유기간 모두 다 꼼꼼하게 적어놨습니다. 자, 이전에 고점에서 사서 물려 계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 자, 그분들도 제가 가격대별로 추가 매수 타점까지 아주 꼼꼼하게 모두 다 적어놨으니까요. 자, 여러분들 코인 몰라도 괜찮고요. 바빠도 괜찮습니다. 자, 제가 알려드리는 대로 그대로만 따라하시면 되니까요. 자, 제가 이거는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꼭 눌러주시고요. 자, 대응자료 받아가시는 방법은 정말로 간단합니다. 아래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2460-4481 이 번호로 여러분들이 숫자 3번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그럼 제가 직접 확인하고 매매 대응 전략 자료지 순차적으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안에 제 모든 것을 담아놨고요. 지금부터 시작이 되는 거고 여러분들께 기회는 공평하게 모두 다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숫자 3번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대응 전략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언제 사야 되는지 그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그리고 요 코인 도대체 언제 오르는지, 자, 이게 사실 제일 중요하잖아요. 자, 사놓고 조금 올랐어. 그런데 다시 제자리로 와. 근데 기다리는데 안 올라. 결국에는 물려버려. 근데 내가 팔면 또 튀어버려. 자, 이런 짓 이제 그만하셔야죠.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수익을 좀 내드리면 어떨까 싶어서 시장 주도 이제 메탄에서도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대장코인 딱 하나만 선정해서 여러분들께 수익을 안전하게 드리고자 또 하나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자, 제발 이 눌려있는 코인 바닥이라 생각하시고 아무거나 막 잡지 마시고요. 저와 같이 이 확실한 급등 코인 딱 하나만 노려서 같이 공략을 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이 영상 보고 계신 분들 지금부터 변화가 진짜로 필요합니다. 자, 일단 제가 여러분들께 꼭 강조를 드리고 싶은 건 뭐냐, 시작은 무조건 소액으로 하셔라. 자, 일단 50만원, 100만원 요렇게 소액으로 시작하시다가 저 따라서 잡아보시다 보면 여러분들 이제 수익 회복하면서 자신감이 생기실 거고요. 그래서 이 자신감으로부터 우리가 이 계좌를 회복을 하고 흐름을 또 이해하고 그때부터 시드머니를 좀 늘려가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대장코인 하나 받아가는 방법도 여러분 정말로 간단합니다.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 010-2460-4481 이 번호로 숫자 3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또 대응자로 보내드릴 거니까요. 자, 빠르게 문자 보내주시고, 자, 저랑 함께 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모두 수익 많이 내셔서 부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끝으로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유익한 영상으로 여러분들 또 찾아뵙겠습니다.